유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남녀불문, 나이불문 간단한 레시피로 목테일 음료를 알려드리는 컨텐츠 씨드오브레시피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어쨌든 씨드오브레시피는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면서 나이 불문 모든 분들이 즐길 수 있도록 하는 취지로 만들어졌고요. 오늘은 SNS와 유튜브상에서 이슈가 됐었던 밀키스와 또 블루 레모네이드의 조합이었죠. 밀키스 블루의 레시피를 알려드리면서 한번 마셔보는 그런 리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씨드오브레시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예, 바로 준비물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준비물은 중요한 재료입니다. 여기 밀키스 1,400원에 구입을 했고요. 그리고 여기 블루 하와이라고 이제 블루 레모네이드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제가 딱 샀고요. 블루 레모네이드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없으면은 이 둘을 섞을 수가 없습니다. 얼음컵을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 얼음컵은 1,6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집에서 얼음을 예쁘게 얼려주시면 좋은데 저는 얼음 얼리는 걸 깜빡해서 이렇게 급하게 사가지고 왔고요. 자, 그럼 바로 만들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방금 소개해드렸던 이 세 가지의 재료들로 이제 바로 만드시면 됩니다. 이제 밀키스랑 블루 하와이랑 1대1 비율로 섞으시면 된다고 그러는데 반반씩 넣어주면 되겠죠. 이제 큰 얼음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제 얼음을 조금씩 부셔서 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이 블루 레모네이드를 여기에 이제 반만 넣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넣어주면 이런 식으로 반이 차게 되죠. 자, 이제 여기서 밀키스를, 소리 벌써. 이제 밀키스를 다시 반반 비율로 딱 섞어주면, 이제 이렇게 해주면, 자, 이렇게 팩용 마스크로 바꿔 끼고 왔습니다. 자, 이 블루, 밀키스 블루를 한번 시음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이게 자꾸 빠지려고 하냐 이거. 자, 이렇게 빨대로 준비를 해줬고요. 이게 어느덧 색깔이 조금 약간 파스텔 톤 하늘색으로 바뀌었는데, 자, 한번 비주얼 한번 보세요. 그래도 좀 색깔이 영롱한 게 좀 이쁘지 않습니까? 파랑과 초록의 조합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
자, 맛은 이제 이 블루 하와이 보면은 이제 파인애플 맛이라고 써 있는데 파인애플과 오렌지 그리고 이제 레몬 이 세 가지 맛이 섞여 있는데 약간 파인애플 맛이 조금 많이 나고요. 파인애플 맛과 약간 밀키스가 좀 약간 섞인 듯한 그런 맛입니다. 이게 조금 그냥 오리지널 블루 레모네이드였으면 좀 더 진한 맛이 났을 것 같은데 맛은 밀키스 파인애플 맛입니다. 이제 좀 계속 먹어보면 이제 마셔봄에 따라서 이제 레몬 맛도 조금씩 나긴 하는데 블루 레모네이드였다면은 진짜 오리지널 블루 레모네이드였다면 이런 맛은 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 아, 맛있다. 오늘은 이렇게 블루 레모네이드, 그러니까 블루 레모네이드와 이제 밀키스를 함께 섞어서 만들어봤던 밀키스 블루를 한번 제작을 해봤는데요. 왜 유튜브에서 이제 이슈가 됐었는지 잘 알 수 있게 해줬던 그런 레시피였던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의 레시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그리고 또 아주 유익한 레시피로 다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죠. 그러면 만뿅 안녕.